자, 오늘 라이브 방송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나스닥 시장, 아, 그리고 시장 전체적으로 한 번씩 짚고 어, 좀 넘어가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, 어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번 주부터 어, 좀 어떻게 시장이 좀 바뀌어 나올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. 아, 시장이 생각보다 쎄합니다. 쎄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 대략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나스닥 먼저 일단 켜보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. 아, 일봉상에 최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좀 갱신을 하고 있다. 아, 지금 이 분위기가 어디까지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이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아, 시장이 생각보다 이게 상승으로 또 갈지 또 하락으로 갈지 이 부분은 아직 미지수입니다. 지금 또 한 번의 새로운 고점을 좀 갱신을 하고 있는데, 자, 이 상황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이제는 그만 좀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도 드는데 한번 봐야겠죠. 일단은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현물 그리고 시장들 움직임 한번 보, 보면서 어, 어찌됐건 대응을 할 예정이다 보니까 일단은 왜 시장이 이렇게 미쳐 돌아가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목요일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, 아, 테슬라 실적 발표 이 부분에 조금 무게를 두고 싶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피씨, 아, 이제 금요일날 발표가 예정될 피씨에 대해서 한 두 개 정도만 이제 무게감을 좀 잡아보려고 해요. 자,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린 게 몇 가지가 있어요. 네, 애플, 테슬라 이제는 좀 제쳤다. 어, 이제는 사람들이 살만한 여력이 안 된다. 이 부분들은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. 제가 차라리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 무게감을 조금 더 실었으면 실었지, 이 테슬라나 애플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한 적은 없습니다. 네, 자, 이 부분들 다시 한번 보게 되시면 지금 대체적으로 애플이 또 시가총액을 좀 제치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는 모습인데, 어, 지금 단기적으로 이 현물들이 지금 고점을 갱신하고 흘러가는 게 어디까지 이렇게 이어질 것인가, 이게 다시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지금 한번 시장을 보게 되시면 우리가 뭐 나스닥이 왜 오르냐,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. 일단 현물이 뒷받침이 되고 있어요. 현물. 뭐 이 친구들이라고는 뭐 에이아이지. 네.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지수 대비 어, 현물들의 어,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. 이 부분들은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몇 번이나 강조를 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지금 미증시, 에이아이 중심, 지금 매수세, 유입, 이 부분들은 계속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언제부터 이야기를 드렸죠? 어, 작년부터 <laughs> 이야기를 드렸어요. 작년부터. 자, 이게 누구를 통해서 이 움직임이 나왔느냐? 자, 엔비디아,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, 어, 이런 친구들. 다른 친구들도 아니에요. 딱 이 두 친구들이에요. 그리고 뭐 에이엠디도 뭐 포함이 되어 있겠죠. 자, 그런 관점에서 지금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 건 이게 에이아이가 시장을 좀 견인한다. 어, 그러니까 미래산업에 현재 나스닥이 선제적으로 투자가 나타나고 있다. 우린 이렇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런 관점에서 엔비디아가 처음 이야기를 드릴 때 삼백구십칠 달러인가? 여기서 사백 달러 이상, 오백 달러 이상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했죠. 물론 엔비디아 이야기를, 엔비디아를 투자하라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이 엔비디아가 사백 달러 이상, 오백 달러 이상, 육백 달러까지 지금 도달을 하는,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에이아이 중심으로 시장이 현물 매수세가 어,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. 이 흐름 속에서 지금 나스닥이 오히려 어, 좀 정상적인 관점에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. 이렇게 일단 이야기를 드릴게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번 주에 있을 음, 테슬라 실적 발표와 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, 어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지금 보게 되시면 애플하고 테슬라 두 친구들이 어, 지금 가격 인하가 나타나고 있는 제조업이 지금 하나의 좀 추세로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증시에 자금이 빠져나오는 건 애플하고 테슬라 쪽에서 좀 빠져나오고 있다. 어, 이 부분들 다들 이해하고 있을 거예요. 자, 최근 들어서 테슬라 좋다. 어, 테슬라 사면 돈 어, 묻어두면 어, 테슬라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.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? 전 없다라고 <laughs> 생각 들어요. 이게 심지어 또 국내 증시도 지금 뭐 반도체 뭐 이야기는 나와도 에이아이 이야기는 나와도 지금 전기차 이차전지 얘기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과거 이전에 이 팬데믹 이후에 수요가 넘쳐났다 보니 지금은 이 수요가 뒷받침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얘네들 중심으로 가장 먼저 매수세가 좀 빠지고 있다라고 봐야겠죠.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매수세가 빠지는 이유는 뭐 간단하죠. 가격 인하가 나오면 어떤 내용이 나오겠습니까? 자연스럽게 이 수익성에 대한 부분들이 악화가 되겠죠. 네, 뭐 실적 악화라든지. 자, 그런 부분들이 악화가 되면은 일단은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 친구들이 지금 좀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런 관점에서 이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 친구들이 원래 이 빠져나가는 시나리오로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를 드렸던 게 나스닥이 한번 크게 무너질 수가 있다. 어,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다시 한번 반등 분위기는 잘 잡아주고 있는 상황 같아요. 자, 이 부분들이 어디서 좀 나오고 있느냐? 어, 지금 그게 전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, 에이아이의 선제적인 현물 투자, 지금 이 부분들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현재 좀 추세를 보게 되시면 지금 아예 지금 일봉상에선 아예 고점을 좀 돌파를 하고 또 한 번의 고점을 좀 갱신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이 추세라고 하면 잘못 우리가 헛발질을 하면 어떻게 된다? 여기서 아예 원의 흐름이 또 다시 한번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장에서 현물에 대한 관점을 중요하게 보셔라. 어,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 이유가 백 번, 이백 번 말씀드리는 이유가 다 이런 부분들입니다. 자, 일단 애플, 테슬라, 뭐 가격 인하, 뭐 안전한 투자처 옛말, 어, 이 부분들이 뭐 지금 중국, 유럽 다 전체적으로 어, 이루어지고 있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, 지금 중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각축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. 각축전. 지금 이 친구들이 어, 너네 이차전지 안 사, 너네 전기차 안 사, 그냥 자체적으로 만들어 생산.
지금 이게 중국하고 유럽이 나가고 있는 방향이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. 비와이디와 같은 기업이라든지 어, 씨에이티엘 뭐 이런 관련된 배터리 기업들도 그냥 자동차를 만들어 버려서 전기차를 팔거나 아니면은 뭐 배터리를 만들던 기업이 자동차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들던 기업이 배터리를 만들고 이런 형태로 가다 보니까 사행산업으로 좀 뒤처지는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애플은 어 지금 아예 고부가가치 제품이죠. 너무 비싼 이제 소비재란 이야기인데, 여기서 이제는 시장의 구매 여력이 또 소비자들의 돈이 없다 보니 이제는 가격을 낮추는 초강수를 둬도 안 팔린다. 그리고 살 사람도 없다. 여기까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뭐 여기까지 쉽게 이해하셨다라고 하면 어 여기 이제 피씨에 대해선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 않더라도 이제 알 거예요. 살 사람도 없고 가격을 낮춰도 계속해서 뭐 물건이 안 팔리다 보니 가격을 낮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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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지금 뭐 어떤 분위기겠습니까? 소비자 이제 물가지수가 어 지금 애플의 가격 인하 정책으로 어느 정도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하락이라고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내용이죠. 지금 뭐 애플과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도 안 팔리는데 뭐 지금 주택이라든지 아예 전체적인 이 경기라든지 지금 뭐 당연히 이 테슬라와 같은 자동차와 같은 경기 소비재도 팔리지가 않는다. 그러면 결국에 피씨도 뭐 물가에 대한 방향성은 어느 정도 좀 정해지지 않았나. 어, 그러면은 어, 이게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낮아지고 있다라는 걸 분위기상으로도 어느 정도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런 상황에서 뭐 그런 이유는 당연하다. 어, 지금 테슬라, 비와이디, 뭐 치킨게임, 뭐 폭스바겐 같은 음, 관련 모두 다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에 좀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뭐 애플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이제 역풍을 좀 맞고 있다. 어, 그러나 이 지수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는 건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선제적인 현물 매수세가 어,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, 시장이 버텨주고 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들이 버텨주지 못하고 제조업이 무너지는 상황이라면 제가 이 시장에서 음, 보고 있는 포지션이 자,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다음 주 시장까지 한번 준비해 볼 수 있는 아, 하나의 열쇠가 좀 잡히지 않았나 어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까지 일단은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다 이야기를 드렸고, 자, 아, 일단은 시장을 한번 쑥 훑어보기 전에 음, 일단 현물들이 대체적으로 어, 강세 분위기로 좀 잡아주고 출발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제 에이아이 기업들에게 좀 강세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에이아이 기업들 중심 강세 유지. 그러면 이 분위기가 지금 프리장 속에서 하락으로 좀 반영이 됐죠. 그럼 본장은 좀 상승, 되돌림으로 이어질 가능성 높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. 그러면 오늘 본장 관점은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는 buy, 매수 포지션이 힘이 더 강하지 않을까? 이렇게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자, 아, 여러분들 그냥 자율적으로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, 음, 따라 매매 금지. 자, 장 시작합니다. 자, buy 포지션 한 계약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체결된 가격은 어, 지금 일칠오삼오. 자, 지금 좋습니다. 자, 오 포인트, 육 포인트. 자, 일단은 어, 지금 현물들이 좀 강세 흐름 잡아주고 있다 보니까 오늘 한번 시원하게 상승 분위기 조금 더 이어질 수가 있지 않을까. 자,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면서, 자, 벌써 십 포인트 순위권 진입했어요. 자, 한 번 더 쭉쭉쭉 상승 흐름 좀 만들어내면, 자, 십 포인트, 자, 이십 포인트 금방 가겠다. 이 정도면. 여기서 크게 뭐 무너져 내리거나 하는 패턴들만 없다라고 하면 지금 아예 상승 분위기는 계속 좀 이어질 수가 있는 환경이지 않을까. 자, 근데 장 초반 생각보다 희마리는 조금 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한 번 더 상승 탄력 만들어내면 이게 십오 포인트 기준 잡고, 자, 십오 포인트 갔을 때 한번 이십 포인트 한번 조심스럽게, 어, 욕심은 아니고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십오 포인트 수익권은, 어, 진입할 것 같은데, 어, 생각보다 장 초반의 힘이 살짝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십 포인트 수익권 진입했어요. 자, 십 포인트 수익권 진입했고, 자, 십오 포인트 수익권. 자, 오케이. 자, 십오 포인트 수익권 진입. 자, 이십 포인트. 자, 좋습니다. 익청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익청학, 아, 참 진짜. 자, 이십 포인트 먹자 그냥. 익청. 좋습니다. 저 오늘도, 아이고, 더 올라가네. 이런. 어우, 요즘 아주 그냥 물이 올랐죠. 자, 일단 장 시작 이 분 만에 이십 포인트, 어, 수익권 도달을 했습니다. 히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요즘에 방송하면서, 어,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부담감이 상당히 <laughs> 심해. 이제 차 부장님이, 어, 매매 내역 공개를 해주셔가지고 또 제가 매매 내역을 좀 숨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, 어, 사실 좀 부담스럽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게 되시면, 어, 일단 이천육백 불로 수익권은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삼만 불 시작해서 지금 계좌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, 어, 지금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이제 수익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사실 요즘 들어서 방송을 할 때, 어, 굉장히 좀 부담이 많이 돼요. <laughs> 어, 아무래도 삼만 불 가지고 얼마나 좀 잘할지, 어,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, 좀 이런 마인드다 보니까, 어, 항상, 어, 쪽팔리기 싫어하는 윤수림 센터장이에요. 네, 일단 삼만 불로 계속 수익 행진은 이어가고 있는데, 자, 일단은 오늘도 buy 포지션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죠. 장 시작한 지 좀 얼마 지나지도 않아, 어, 좀 이렇게 수익으로, 어, 지금 오늘 사백사십사 불, 어, 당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어, 다행입니다. 어, 참, 상당히 좀 창피하지는 않게 가는 것 같아요. 어, 일월 달은 좀 성공적으로 좀 투자를 마무리하고, 자, 이월 달은 좀 이제 계좌 사이즈를 좀 불려보는 쪽으로, 어, 그렇게 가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. 자, 이번 주 목요일 날은 이 차 부장님 방송이 있으니까, 어, 다들 목요일 날까지도 이렇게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윤수림 센터장이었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